문제 십육 번입니다. 다음 중 운영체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운영체제라고 하면은요, 일 번에 있는 것처럼 사용자와 컴퓨터 하드웨어 사이의 인터페이스 기능을 제공을 하는 걸 말하죠. 이게 운영체제의 핵심이 됩니다. 이 번 볼게요. 프로세서, 저장장치, 입출력장치, 통신장치 같은 컴퓨터 하드웨어와 데이터 등을 관리합니다. 그래서 이 운영체제가 하는 게 뭐냐? 프로세서 관리, 저장장치 관리, 입출력 관리, 그리고 파일 관리, 뭐 이런 것들을 하죠. 디스크 관리, 뭐 이런 것들을 하죠. 그 다음 삼 번 사용자들 간의 하드웨어 공동 사용이라던가 자원의 scheduling 등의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. 사 번 볼게요. 사용자 또는 응용 프로그램과 데이터베이스 사이, 어떤 특정한 데이터베이스, 특정한 프로그램의 이 데이터베이스 사이에서 원활한 데이터의 공유 및 입출력을 관리하도록 관리해준 소프트웨어 시스템. 운영체제는요, 이렇게 특정한 프로그램만을 지원하지는 않아요. 전체적인 상황을 봅니다. 사 번은요, 디비엠에스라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에요. 운영체제는요, 사용자와 컴퓨터웨어 하드, 컴퓨터 하드웨어 사이의 인터페이스, 즉 중간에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사용자가 컴퓨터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그게 운영체제지요. 지금 사 번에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베이스라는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, 특수한 프로그램만을 관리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십육 번은 사 번이고요. 십육 번은 디비엠에스에 대한 정의니까 디비엠에스의 정의 해서 이렇게 우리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